할렐루야. 예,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아침 주신 말씀 붙들고 다시 은혜의 자리에 서길 원합니다. 감사절이라고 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 하게 되지요. 올해 내가 뭘 얻었지? 무엇을 얻어서 무엇을 가지고 감사하지? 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룬 일들, 또 지켜주신 건강들, 또 채우신 은혜 등등 감사할 것이 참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감사절은 단지 얻은 것을 세는 절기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흔들어 새롭게 하셨는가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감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풍족해서 감사합니다. 이게 아니고요. 주님, 나를 변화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진짜 감사는 소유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이 변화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감사는 그 얼마나 채우느냐가 아니라 어디를 향해 사느냐, 어디를 향해 나아가느냐, 여기서부터 결정되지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복음이 삶을 흔드는 그 은혜의 자리에 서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속 나오는 삭개오도 그랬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듯 보였지만 마음은 텅 비었고 인생의 방향은요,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막혀있는 자리에 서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이 그를 흔들자 가치가 바뀌고 관계가 치유되어지고 미래가 새로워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감사도 이렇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올해 나에게 주신 가장 큰 은혜는 소유가 아니라 변화입니다. 복음이 내 인생의 비전을 흔들어 주셨습니다. 이제 여러분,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복음이 우리의 지금과 과거와 그리고 미래를 어떻게 흔들어 새롭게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피는 은혜가 있길 원합니다. 여러분, 복음은 우리의 지금을 흔들어서 직면하게 하십니다. 자, 오늘 본문의 첫 장면에서 우리는 특별한 한 인물을 보지요. 바로 삭개오입니다. 그는 단순히 예수님을 본 사람이 아닙니다. 지금 만남을 위해서 어떻게 해요? 막 움직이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자, 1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또 3절에 보니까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여리고는 저주받은 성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폐허 속에 은혜의 발걸음이 이게 막 은혜의 발걸음으로 주님이 들어오기 시작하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늘 가장 깨어야 할 사람이 있는 곳을 찾으셨지요. 삭개오가 예수님을 찾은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는 지금 안에 목마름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내가 지금 서 있는 지금이 목말라요. 삭개오는 부자였습니다. 힘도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자리에 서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그의 속이 공허해요. 겉은 풍성해 보였지만 마음은요, 메말라 있었습니다. 부유한 삶이 채워주지 못하는 그 갈망, 그 공백이 이 복음이 들어갈 자리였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배도 드리고 사역도 하고 삶도 어떻게 보면 잘 돌아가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다 문득 깊은 곳에서 이런 순간이 옵니다. 그래도 뭔가 더 있어야 하는데, 그래도 뭔가 좀 더 내가 갖추어야 하는데, 요건 좀 부족한 것 같은데. 근데 이 갈망은 죄책감이 아니라 하나님이 설계하신 여러분 은혜의 알람인 거예요. 오늘 이 아침 여러분 교회 나오기 위해서 알람 소리 듣고 나오셨죠? 이 알람이 나를 깨우는 거예요. 복음은 우리의 만족을 흔들어 예수 외에는 만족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4절 말씀을 보면 앞으로 달려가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복음은 지금의 자리를 흔들어 다른 자리로 옮기는 겁니다. 삭개오가 이 군중 속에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움직입니다. 예수님이 지나가실 자리로 막 뛰어나갑니다. 그래요, 여러분. 성령은 늘 우리를 다른 자리로 옮기십니다. 죄의 자리에서 은혜의 자리로 옮겨주시고요, 자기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의 자리로 나를 옮겨 놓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이 시간 예배하는 오늘 여러분 중에 누군가에게는 이 새벽이 그런 자리 이동의 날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삭개오가 나무에 올라갔다는 말, 성경을 아는 우리 많은 사람들에겐 여러분 굉장히 이 삭개오의 이 행동은요, 도발적 행동입니다. 왜냐하면 그의 사회적 위치, 체면, 자존심 이건 모두 내려놓고 지금 거기 올라가 있는 거예요. 그 순간 복음이 그의 지금을 흔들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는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체면이 아니라 갈망이 이끄는 자리입니다. 감사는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상황이 아닙니다. 내게 뭐가 주어져서 감사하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 존재가 열어주는 문, 이게 여러분 감사인 겁니다. 자존심은 은혜의 문을 닫아버려요. 갈망은 은혜의 문을 엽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어떤 상황에 있는지 내 심령의 상태를 여러분 헤아리고 여러분 이게 돌아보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삭개오가 이렇게 말한 게 아닙니다. 나중에 만나야지, 언젠가 은혜 받을 수 있겠지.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는 지금 찾아갔습니다. 지금 뛰었습니다. 지금 나무 위에 올라간 겁니다. 복음은 내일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복음은 오늘 나를 부르십니다. 그래서 감사절 신앙이라고 하는 게 뭘까요? 우리가 감사절을 앞두고 이렇게 새벽을 깨우고 있는데요. 감사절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은혜를 붙드는 신앙인 겁니다. 지금 은혜를 붙드는 신앙, 그게 감사 신앙인 거예요. 오늘 새벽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고백하라고, 이렇게 고백할 자리로 이끄십니다. 주님, 내 지금을 흔들어 주세요. 편안함을 깨우고 또 갈망에 다시 불을 붙여주시고 예배를 향한 발걸음으로 다시 뛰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 간절한 간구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주님이 여리고에 들어오십니다. 그리고 말하십니다. 내가 지금 너를 만나러 왔다. 여러분, 복음은 우리의 어제를 용서할 뿐만이 아니라 지금 우리의 마음을 깨워 예수님을 향한 갈망의 자리로 옮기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그런 자리 옮김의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함을 드립니다. 자, 두 번째 복음은 오늘 우리의 과거를 흔들어서 치유하십니다. 예수님은 지나가시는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 찾아오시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께서 5절 말씀 보세요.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사람들은 삭개오를 아래에서 막 부자고 힘이 있고 뭐 사람들이 부러움을 받고 있었지만 한편에서는 이 삭개오를요, 업신여겨요.
매국노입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이 삭개오를 이 양가감정을 가지고 쳐다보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내려보고 있는데, 업신여기고 있는데 예수님은 위에서 올려다 보셨습니다. 죄인의 과거를 바라보는 눈이 아니라 어떤 눈이에요? 구원받을 자로 부르시는 눈이었던 겁니다. 삭개오의 과거는 여러분 분명합니다. 뭐 바꿀 수도 없어요. 뭐 어떻게 포장도 안 돼요. 세리장이었고 착취자였고 민족의 배신자였고 사람들 가슴에 상처를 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너 왜 그런 삶을 살았니? 너 어떻게 그런 삶을 살 수가 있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여러분, 복음은 우리가 죄를 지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기 지금 21살은 21년 동안 지은 죄가 있습니다. 53년 동안 지은 죄가 있습니다. 여러분 70년 동안 지은 죄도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죄의 목록이 쫙 있어가지고 이 죄의 목록을 가지고 막 들춰가지고 꾸짖는 것, 이게 복음이에요? 아닙니다. 구원의 선언으로 과거를 새롭게 하십니다. 여러분, 칭의가 무엇입니까? 죄의 과거가 은혜의 간증으로 바뀌는 것, 이게 여러분 칭의인 겁니다. 그런가 하면 은혜는 과거를 무시하진 않아요. 하지만 과거에 갇히지도 않습니다. 사람들은 이 삭개오의 과거를 말합니다. 어떻게 얘기해요? 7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는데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죄인의 집에 들어갔다. 이게 지금 그 당시 그 마을에서 그 삭개오를 보는 시각입니다. 복음은 늘 이런 비난 속에서 빛납니다. 사람은 과거를 붙드는 존재이지만 예수님은 미래를 여시는 분이신 거예요. 우리가 스스로 이렇게 부를 때가 있죠. 나는 부족한 사람입니다. 저는 참 상처가 많은 사람이에요. 저는 실패했어요. 실패자입니다. 그런데요, 주님께서는 그런 사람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의 과거보다 크다. 나는 너의 상처보다 깊어. 나는 네 이름을 불러.
무슨 말입니까? 과거를 흔들며 오늘 우리에게 회개의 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삭개오가 이런 과정 가운데 어떻게 반응하나요? 8절을 보니까 주여 보시옵소서, 주여 보시옵소서, 이 한마디에 모든 게 담겨 있는 거예요. 그는 과거의 은밀한 방에 은밀한 방을 예수님 앞에 열어놓습니다. 그리고 이 이어지는 말을 보세요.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나이다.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여러분, 여기 아주 중요한 진리가 여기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참된 회개란 한숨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주님, 주님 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삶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여러분, 회개는 눈물로부터 시작되어지지만 눈물로 끝나지 않습니다. 삶의 방향 전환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감정이 아니라 예배로 드러나는 순종이 그 자리에 있습니다. 감사가 무엇입니까? 지난 주에서 건지신 그 은혜를 기억하는 것 아닙니까? 그 기억이 따뜻하면 감사가 나오고, 그 기억이 진실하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탄은 우리의 과거를 들추고 이 죄 목록을 가지고 와서 너 몇 살 때 뭐 했어 하면서 막 이 50년 동안 지은 죄를 가지고 와서 막 들춰요. 그리고 정죄합니다. 그런데요, 성령은 과거를 비추어서 감사하게 합니다. 그래요, 여러분. 비교하면 절망이지만 십자가를 보면 감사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이 이렇게 말하기 때문이에요. 과거는 끝났다. 은혜가 시작되었다. 너는 죄인의 이름으로 끝나지 않는다고 선언해 주십니다. 나는 너를 다시 부른다고 오늘 우리에게 초청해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진리 앞에 이런 고백을 하게 되어집니다. 주님, 제 과거를 은혜 간증으로 바꿔주세요. 상처를 감사로, 실패를 순종으로, 죄의 흔적을 거룩한 증거로 바꿔주시옵소서. 이런 간구로 주님 앞에 서는 겁니다. 복음은 과거를 들춰서 부끄럽게 하지 않고 붙들어 새롭게 하며 이 감사와 순종의 이야기로 다시 쓰게 합니다.
그 은혜의 자리 오늘 우리 모두가 함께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함을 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복음은 우리의 미래를 흔들어서 오늘 우리에게 새로운 비전을 줍니다. 삭개오 이야기의 절정은 미래의 선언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9절에 보니까요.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10절에 보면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구원은 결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아, 이제 내가 구원받았으니까 끝났다가 아니고요. 예, 이제 구원받았으니까 시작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매일이 시작입니다. 예배는 종착지입니까? 아닙니다. 예배는요, 출발점입니다. 그래서 한 주간을 시작하는 날, 주일 아침, 오늘 우리는 예배 자리에 섭니다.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복음은 우리를 건져내고 보내시는 거예요. 삶의 목표가 바뀝니다. 소유가 목적이 되지 않고 사명이 목적이 되는 거예요. 더 모으는 삶에서 더 흘려보내는 삶으로, 내 인생의 계산에서 하나님 나라 비전으로 바뀌는 겁니다. 여러분, 삭개오의 변화는 단순한 도덕적 개선이 아니지 않아요? 여러분, 미래의 방향이 뒤집혀지는 사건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복음이 내 미래를 막 흔들 때 여러분 생기는 변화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오늘 이 아침 복음이 여러분의 미래를, 내일을 흔들어 놔야 돼요. 그랬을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그 첫 번째가 비전이 바뀌게 되어집니다. 이전에 삭개오는 어떤 그 비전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더 높게, 더 많이, 더 안전하게. 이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인생이 살아나가면서 추구하는 것 아닙니까? 더 높게, 더 많이, 더 안전하게. 근데 복음이 그를 어떻게 바꿔놨어요? 여러분, 더 나누고 더 사랑하고 더 순종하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세상은 말합니다. 성공 후에 베풀라고 말합니다. 성공한 이후에 베풀라는 거예요. 근데 복음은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냐면 베품이 성공이라는 거예요. 사명이 성공이라는 거예요.
베풀고 있는 자가 성공한 사람이고 사명 앞에 서 있는 자가 성공한 사람이라고 말씀해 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은 성공한 사람입니까? 우리가 가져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부르심 때문에 존재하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 기억하고 내 삶에 하나님, 제가 부르심 때문에 존재하는 이입니다. 이 가치를 온전히 깨닫게 되어지면 오늘 내 비전이 바뀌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복음이 미래를 흔들 때 생기는 변화는 감사가 사명으로 이어집니다. 삭개오가 회개했잖아요. 회개한 이후에 조용히 사라져 버렸습니까? 아닙니다. 그의 변화는 공동체를 살리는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자, 8절에 뭐라고 얘기했어요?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감사는 감탄에서 끝나지 않고 헌신으로 흐른다는 거예요. 추수감사는 여러분 풍성함을 축하하는 날이 아니라 이 풍성함을 나누는 날입니다. 어떤 교회에서, 저희 교회도 이제 추수감사절 하게 되면 여기다가 과일 쫙 놓잖아요. 예, 어느 교회가 그런데요. 과일이 여기 쫙 있으면 예배 시간 앉아서 나 오늘 뭘 좀 가져가지? 그 과일 중에 나 오늘 뭘 좀 가져가지? 이러고 앉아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배 드리고 나서 서로 다퉈서 나와가지고 막 뭐 챙기는 모습을 보면, 목사님 보면 그런 마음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추수감사에는 그러지 말자고 아예 선언을 하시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추수감사는 풍성함을 축하하는 날이 아니라 풍성함을 나누는 날인 겁니다. 여러분, 감사가 진짜일 때 어떤 고백이 나와요? 내 안에 진짜 감사는요, 주님 저를 사용하세요, 저를 쓰세요 하면서 내어드리는 것이 여러분 진짜 감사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감사는 사명으로 이어집니다. 자, 세 번째, 그 복음이 미래를 흔들 때 생기는 변화는 예수님의 꿈이 우리의 꿈이 되어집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의 꿈이 뭔지 알아야 되잖아요. 예수님의 꿈이 뭐였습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 10절입니다. 이 누가복음 15장에 잃어버린 것에 대한 10개의 드라크마 중에 하나를 잃어버리고 또 100마리 양 중에 한 마리 양을 잃어버렸고 아들이 둘인데 하나 잃은 거예요. 그 잃어버린 것을 찾고자 찾는 아버지의 심정이 그 15장에 나왔고요. 그 15장은 그래서 세 개가 다 비유의 말씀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19장에 와서는 어때요? 그 비유가 현재가 됩니다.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10절에 보니까 예수님의 꿈이 나와요. 예수님의 꿈은요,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잃어버린 자를 찾는 것, 이게 우리 예수님의 꿈이에요. 근데 이 꿈이 삭개오의 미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꿈이 저와 여러분의 비전이 된 거예요. 십자가를 경험한 사람은 세상을 향해 이렇게 나아갑니다. 나 같은 죄인도 살려주셨으니 아직 돌아오지 않은 영혼을 부르러 가겠습니다. 그들을 찾겠습니다. 여러분, 다모임 사역이, 다모임 새생명 축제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이거예요. 주님의 마음을 알았어요? 그러면요, 오늘 우리 미래가 변화되어집니다. 한 영혼을 품고 기도하고 그를 주님의 품에 안겨 드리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거예요. 원망하는 자리에 서지 않습니다. 원망하는 자리에 서지 않아요. 내가 해야 될 일이 하나님 나를 사용하셔서 나를 쓰셔서 정말 한 영혼을 부르는 그 자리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렇게 나아가는 겁니다. 감사절은 추억의 절기가 그래서 아니에요. 감사절은 사명의 절기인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결단합시다. 주님, 내가 세운 꿈 내려놓고 주님의 꿈을 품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삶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겠습니다. 내 미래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고백으로 오늘 하루의 삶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을 열 때, 여러분, 오늘 주님은 주님의 꿈이 내 꿈이 되어지는 은혜 자리에 서는 거예요. 감사는 주신 은혜에 멈추는 것이 아니라 주신 은혜 따라 걷는 것입니다. 삭개오가 주님을 집에 모신 날은 삶을 드린 날인 겁니다. 복음이 미래를 흔들면 마음이 달라져요. 내일이 거룩해집니다. 걸음이 사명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은 우리의 내일을 다시 쓰십니다. 감사에서 헌신으로, 은혜에서 사명으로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여러분, 삭개오의 이야기가 오늘 우리에게 이런 말을 줍니다. 복음이 한 사람의 삶을 흔들면 그의 비전이 새로워진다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 삭개오의 비전은 단순했습니다. 더 많이 모으는 삶, 더 높이 올라가는 삶. 그러나 예수님 앞에서 그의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흔들림이 이 한 사람의 비전을 바꾸었습니다. 나를 위해 모으던 사람이 이웃을 위해 나누는 사람이 되었고, 나를 위해서 살던 인생이 누군가를 살리는 인생으로 변했습니다.
이게 여러분 복음인 거예요. 복음은 우리의 성공을 빼앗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목적을 심어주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같은 질문이 주어지는 거예요. 지금 내가 향해 가는 삶의 방향은 어디인가? 혹시 내가 여전히 내 자리, 내 계획, 내 계산에 붙잡혀 있지는 않은가? 복음은 오늘 우리에게 조용히 그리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너의 삶의 비전을 다시 흔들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복음이 흔들면요, 내 중심이 사라지고 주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나의 성공이 아니라 주님의 영광이 비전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그 순간 삶은요, 더 넓어져요. 더 깊어져요. 더 빛나게 되어집니다. 삭개오는 예수를 만난 뒤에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이제는 주님의 비전에 내 삶을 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 오늘 우리도 같은 고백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 제 삶의 비전을 흔들어 주시고 주님의 꿈이 나의 꿈이 되게 하시며 주님의 길이 나의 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추수감사절은 추수의 자리이자 새로운 씨앗을 심는 자리입니다. 오늘 우리 마음밭에 새로운 비전의 씨앗이 심겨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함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고백이 우리의 걸음을 우리의 선택으로 그리고 우리의 삶으로 조용하지만 분명하게 흘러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음이 흔들면 비전이 바뀝니다. 그리고 그 비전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새롭게 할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